이건 마네, 찹쌀가루, 식용유, 꿀, 연근부각, 허브딜, 금귤 정관에 잣가루.
이걸 보고 만드는 거구나. 우와.
마를 깎아볼까요? 마가 아주 끈적끈적하네.
마가 이렇게 미끄러운 음식인 줄 몰랐네.
하지만 마가 맛있죠? 자, 마를 잘라볼까요?
마를 쪄봅시다.
자, 마가 아주 잘 익었습니다. 정말 꿀이 꿀꿀 떨어지죠? 맛있겠죠?
아직 아삭아삭한 느낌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식용유를 두르고 아주 예쁘게 익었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먼저 잣가루를 연근을 이게 말린 것입니다. 허브입니다. 금박인데 예쁘죠? 자, 완성됐습니다.
제가 만든 병과인데 아주 정성 들여 만들었습니다. 친구들하고 함께 하려고요. 자, 우리 맛있게 나눠 먹어 봅시다.
엄마.
이게 뭐야?
이게 서여향병이라고 임금님이 드시던 디저트래.
어. 진짜?
어.
야, 너무 근사하다.
궁온 프로젝트인데 이거를 내가 만들어서 소중한 사람들한테 나누어주는 프로젝트래.